소개팅 받기도 전에 이상형이 아니라면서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신 적 있으신가요? 사람에게 있어 욕망이란 자기 생각에 달라붙은 집착일 뿐이니. 부처님은 욕망이 우리가 대상에 씌운 생각과 이야기에서 나온다고 보셨어요. 상대가 이상형과의 간격이 크면 호감도가 떨어지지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에 맞추고 나머지는 유연하게 볼수록 호감도가 높아질 수 있어요. 오늘 머릿속에 떠오르는 이상형 조건 중 정말 포기 못하겠다 싶은 세 개만 적어보세요. 그리고 각 조건 옆에 장기적으로 내 행복에 얼마나 직접적인 영향을 줄지 영 점부터 오 점까지 매겨보는 거예요. 점수가 낮게 나온 조건이 있다면 실제 만남에서는 그 조건을 잠깐 밀어두고 상대와 대화가 자연스러운지 약속을 지키는 사람인지에 주의를 기울여 봅니다. 이상형 기준을 완전히 없애는 게 아니라 필수 기준은 남기고 덜 중요한 건 살짝 느슨하게 조정해보는 거예요. 다음 소개팅 전 골라둔 세 가지 조건만 떠올리고 나머지는 잠깐 내려놓아 보세요. 그 작은 느슨함이 이미 끝난 줄 알았던 연애 세포를 다시 깨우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